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그야말로 전문가를 위한 태블릿입니다. M4 칩의 강력한 연산 능력으로 영상 편집, 건축 설계, 프로그래밍 등 전문적인 작업도 매끄럽게 실행됩니다. 13인치 모델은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고 11인치 모델은 휴대성까지 갖췄습니다. 특히 OLED 디스플레이는 종이책처럼 눈이 편안하면서도 생생한 색감을 그대로 표현해 주어 학습이나 콘텐츠 감상에도 적합합니다. 애플 펜슬 프로와의 조합은 섬세한 필기와 드로잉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카드 결제 시 최대 10% 할인 혜택이 있으며 더 자세한 할인 정보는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 전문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원하는 분께 꼭 추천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